오빠!
어?
아, 그 꽃 오빠가 산 거예요?
아, 아니야. 이거 사모님한테 선물 들어온 꽃이야. 근데 뭘 끌고 오냐?
아, 떡이요. 우리 엄마 생신떡 찾아오는 거예요.
어휴, 끌고 오기 힘들었겠다. 줘, 내가 끌고 갈게.
괜찮아요.
줘, 꽃은 네가 들고. 아유,
이렇게 이쁜 꽃을 누가 줬어요?
네 이모가 보내셨다.
이모?
네 엄마 여동생 있잖아. 검사하시던 분.
아, 그분.
이번에 변호사 개업하셨대.
오빠가 그 이모를 어떻게 아세요?
얼핏 사모님한테 얘기만 들었어.
생전 연락도 없는 이모가 꽃을 다 보내셨네.
너는 내일 가족 모임도 안 오고 데이트 나간다며?
네.
좋겠다?
네, 전 솔직히 용근 씨 별로예요.
뭐 좋으면서. 둘이 뭐 어디 가기로 했는데?
연극이요.
무슨 연극?
유리동물원이요.
연극도 좋은 연극 보네.
오빠 유리동물원이란 연극 알아요?
그냥 테네시 윌리엄스 작품이란 것만 알아. 다른 건 몰라.
그 연극 좋아요. 전 내일 보면 벌써 세 번째 보는 거예요.
연극이든 영화든 한 번 보면 되지 뭘 세 번씩이나 보니?
유리동물원은 4번, 5번 볼 가치가 있어요. 정말 그 연극 안 보면 얘기가 안 돼요.
갑자기 용근 씨가 부럽네.
진심이에요?
응, 진심.
그럼 나중에 내가 꼭 보게 해줄게요.
언니, 생일 축하해요. 언니와 연락을 끊고 살았던 그동안 제 인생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저 검사 그만두고 올해 변호사 개업했어요. 지난날 언니 마음을 아프게 했던 제 자신이 후회스럽고 죄송해요. 언니, 많이 보고 싶어요.
이걸 콜라텍으로 가져온 사람이 누구야?
꽃배달 아저씨가 가져온 거를 부킹 형수님이 받으셨대요.
그래도 용케 콜라텍 주소는 알았네.
카드 줘보세요. 저도 좀 읽어보게.
됐어. 넌 볼 거 없어.
그럼 전 가보겠습니다.
JTBC.